반갑습니다. 벌써 일월도 가고 유월 지금 막바지고 목요일 <coughs> 아, 시장은 어수선하고 여하튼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도 최소한의 도움이 되는 그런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 되겠습니다. 아, 참 어수선한 분위기. 지금 어수선한 것 때문에 또 일단 욕부터 먼저 또 하고 좀, 좀 떠들겠습니다. 욕부터. 내 욕쟁이라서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십 원짜리 욕이라기보다는 어, 여하튼 큰 내용을 먼저 간단히 전달해주고, 그거는 전쟁 때문에 그렇지 않다. 나는 우리 회원들한테 어마무시한 돈을 벌어주고 현금화 다 시켰다. 최근에 이 멘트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일 금일 우리 초보분들한테 이게 이제 파란 게 음봉이다, 빨간 게 양봉이다, 파란 건 이제 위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빠지는 게 그 시가와 저가와 고가다, 빨간 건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면 그 양봉이고 고가와 저가다, 이렇게 캔들을 알아야 되고 이동평균선도 알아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공부를 저 이번 주에 몇 번 해줬습니다. 그, 그런 내용, 이동평균선은 오일 십일선부터 쭉 자기가 맞추기 나름이에요. 삼 일선도 써도 되고 육 일선도 써도 되고 이십 일선도 써도 되고 십칠 일선도 써도 되고 다 본인이 맞으면 맞는 대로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치티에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오일, 십 일, 이십 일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서 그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렇게 쓰셔도 되고, 가장 평균적인 값을 설정을 해서 기계적으로 입력을 시켜 놓은 거니까 그게 가장 그 편안하겠죠. 고수들은 자기 나름대로 맞춰 쓰는 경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유가에 대해서, 전쟁과 유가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쟁과 유가에 대해서. 자, 이날 현금화를 못 시켜가지고 이날 현금화 다 시켜줬어요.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게 유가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가에 대해서, 유가에 대해서. 지금 뭐 어중이 떠중이들은 뭐 전쟁 어쩌고 저쩌고 그래가지고 유가가 올라간다 그러죠. 확 발로 주차 빌라마, 주때리 빌라마. 왜 이때는 저 오일 사라 소리 못해? 어? 기름값 오른다 소리 못해? 어? 이때는 왜 입 닫고 있는데 이 쪼다 새끼들아, 너 전문가 새끼들아, 방송하는 미친놈들아. 이때가 뭐 전쟁 때문에 유가가 올라간다고? 아, 지랄병을 들고 있네. 이만큼 올라간 거는 뭔데? 전쟁 아닌데도 이만큼 올랐네. 지금 여기 삼, 사불 더 오른다고 전쟁이야? 아, 유가를 떨지 마라, 병신 같은 놈들아. 어, 제발 좀.
벌써 이게 그냥 삼십오 불부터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구십 불이면, 구십오 불이면 육십, 삼십오 불, 육십 불이 올랐어. 그렇게 폭등한 거는 뭐 말을 못 하던데. 전쟁이 안 나도 주가는 오르네. 병신 쪼다 같은 놈들아. 그래 너그가 개미들한테 다치게 만드는 게야. 다치게 만드는 거. 유가는 내가 백 불, 백이십 불 간다 이야기했지. 간다고. 전쟁이든 전쟁이 나든 뭐가 나든 간에 전쟁 상관없어. 가게끔 돼 있어 지금은. 그러나 지금 왜 현금화 시켰느냐. 엘리어트 파동에 의해서 지금 조정 팔아. 내려가면, 내려가면 그때 다시 소량만 잡는 거야. 먹을 거 대박 다 먹었거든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돈으로 계산해봐. 얼마만큼 그 수익이 많이 났는지. 롤오버, 롤오버, 계속 롤오버, 콜로, 콜로. 음, 이럴 때, 이럴 때, 어, 하늘이 주신 기회다. 이때도 내가 말씀을 드렸고, 어, 두 번 오지 않는 기회다. 두 번은 뭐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또 오겠지. 단기적인 거 이야기야. 단기적인 거. 그럼 유가가 얼마만큼 가느냐. 과거에, 과거에 백사십오 불. 이때가 언제냐. 이천팔 년 칠월. 그러면 백사십오, 이천팔 년 칠월에 우리 돈 가치와 지금 미래에 백사십오 불이 올 때 돈 가치와 동일할 때 백사십오 불이 통과하면 유가는 이보다 고점을 뚫었다 이야기하지만 돈 환율에 비해 돈 가치가 없어진다고. 잠깐만요. 해서 그 상황이 이때의 돈 가치, 달러 가치와 동일하다 그러면 신고점을 찍는다 이야기 할 수 있지만 그거 아니고 유가는 이 그 백사십오 불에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가치, 단기적으로 예를 들어서 일, 이 년 이내에 그 백사십오 불이 넘어가면 어, 이때부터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이야기하지만 차트상으로는 이걸 넘어가겠죠. 차트상으로는. 차트상으로 넘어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걸 충분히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거는 백십 불까지는 무조건 온다. 단기적이 뭐 올 연말 이내에 꼭 온다. 또는 늦어도 그 늦어도 내년 상반, 상반, 상반기 전후까지는 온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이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 우리는 현금화 시켰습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그랬어. 주식 격언에 무릎에서 사서 어? 어깨에서 팔면 돼. 어, 이거 안 먹어도 돼. 왜? 내가 관리 잘 해, 해주잖아. 누가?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부산개미 이태양이가 내가 던지는 것마다 안 맞는 게 어딨더노? 맞죠? 그래서 큰 소리를 매번 친답니다. 그럼 달러.
달러 전쟁이 어쩌고 저쩌고, 아이고 천이백오십 원 온다고 내가 그래 누차누차 이야기를 하고 천삼백 원을 터치를 하거나 넘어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주가가 이천삼백 포인트까지 빠진다고 해서 그 달러가 천삼백 원을 넘어간다 이야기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천삼백 원 턱걸이 전후까지는 간다. 그러면 우리 지수는 빠지게끔 돼 있다 라는 결론입니다. 결론. 그래서 이제 결론만 이야기, 이야기 드리면, 지금, 지금 이게 저 해외 주식을 보면, 해외 차트를 보면, 해외 차트를 보면 어저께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어제 많이 빠지면서 내가 뭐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했느냐 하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얼마 전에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어제도 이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어제도 이 라인이 깨지면, 이 라인이 깨지면 그 추풍 낙엽이다. 게임 끝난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느냐? 다, 음, 여기까지 쉽게 내려갈 것이다. 내가 말씀드렸어요. 말씀 전달을 했어요. 그죠? 근데 이 깨지는 지금 빠지고 있죠. 차트 이렇게 보는 거예요. 차트. 차트 이거만 보나? 세계 경제 동향도 봐야 돼요. 잠깐만요. 아, 아, 미안해요. 아침에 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해서. 음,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쉽게 빠질 것이다. 그리고 우리 시장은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냐. 이날도 내가 우리 회원들한테 콜이라 이야기를 했지만, 그, 자, 보자. 일, 아, 월, 금, 목인가, 이게 목요일날 맞죠? 십칠일 날. 십칠일 목요일 맞나? 목, 금, 일, 이 차트는 내가 사십 년 우리 주, 주식 역사 상장 때부터 다 지켜봤는데 이런 캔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날 거래를 못 시키고, 오늘도 콜입니다. 콜. 오늘도 콜인데, 콜이 뭐냐? 시작하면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오늘도 콜인데, 콜인데, 아, 콜을 사실 이, 이 내용 때문에 콜을 못 주겠어요. 왜?
이날도 정석 패턴 콜이에요. 그래서 이런 날이 없었으면 내가 콜을 줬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얼마, 돈을 얼마나 먹느냐 하면, 돈을 얼마, 내가 단타 칠 날만 친다 그랬잖아. 그죠? 선물. 그럼 이때 기준으로 따져서 이야기를 할게요. 일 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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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날이 언제고, 날짜를 정확하게 봐야지. 이십일 일 날. 이날이지. 여기서 시작까지 한 요 정도에서 콜을 잡았다 손치면 요거를 먹습니다. 요거를 요만큼. 이 이상은 내가 안 먹습니다. 이 이상은. 뭐 마지막까지 갈 사람은 먹으라 그러는데 몇 피냐? 사 피. 사 피면 백만 원이에요. 세 개만 잡으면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얼마밖에? 소락만 원 삼백만 원. 어? 세 개야. 백만 원, 삼백만 원. 다섯 개. 보통 오백만 원, 천만 원 먹습니다. 오늘 날. 이런 날. 일 년에 스무 분 중에서 내가 구십오 퍼센트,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내가 이긴다 그러잖아요. 손실 나더라도 조금밖에 손실이 안 나요. 한 돈 십만 원밖에 손실이 안 나요. 손실 나봤자. 쬐끔. 만일에 손해보고 나온다 그러면, 손해보고 나온다. 왜 이날만 내가 찝어서 이야기하느냐. 이, 이날도 했다, 했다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저 거짓말하기, 그 주식에서 차트상으로 말 뱉은 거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껏 단 한 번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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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짓말하거나 그런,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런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뭐 상대들이 보고, 보고 듣기 때문에, 어, 보고 듣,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해야지. 그래서 졌으면 졌다 이야기하는 거고, 오늘도 장 시작이 삼백육십에서 시작을 할 건데, 삼백육십에서 지수는 여기서 시작하겠네. 이천육백팔십오 정도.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짧게 묶고 나올 겁니다. 짧게. 삼백오십팔 전후에서 시작하면, 삼백오십팔 전후에서 시작하면 무조건 콜입니다. 무조건 콜. 무조건 콜 위로 상승합니다. 시작이, 장 시작할 때 삼백오십팔 부근에서 시작하면 무조건 콜입니다. 콜에서 오늘은 어수선하기 때문에 잠시 흔들더라도 기다려서 일, 최소 일 점 오 피만 묶고 빠져나가면 됩니다. 그 이상, 그 이상 물론 여기까지 가겠지. 가겠지만 그 이상 먹는 거는 지금 어수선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냥 그것까지는 안 먹고 삼백육십팔 또, 또는 삼, 시작이, 장 시작이 일 분 이내로 삼백오십팔 이하로 빠진다. 이하로 빠진다. 그러면 막 엄청난 수량을 들이, 들이, 들어가도 됩니다.
들어가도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콜입니다. 콜. 대신에 일 점 오 피 전후에서 먹고 나오는 겁니다. 일 점 오 피. 약 삼백오십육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삼백오십육에서 시작한다면 한 이 피가 빠지면 삼 점 오 피 정도는 먹을 수 있겠네요. 삼 점 오 피. 그래서 짧게 묶겠습니다. 짧게. 그러나 수량은 급격하게 많이 들어가도 된다. 어, 최대한 많이 들어가도 된다. 상방향으로. 그렇게 알고 시장, 그 시황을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캔들 세 개 때문에, 이 캔들이 왜 그러냐면 세력이 시작할 때는 그 밀어서 시작했는데 장 끝날 때는 올렸어. 밀어서 시작했는데 장 끝날 때는 올렸고, 밀고 시작해, 전점보다 밀고 시작했는데 그 보합권에서 끝났어. 이 세력들이 그 낮아지면 달라들고 낮아지면 달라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개미들이 뭐냐, 아, 주가를 뺄 것 같은데 안 빼네, 사도 되겠네, 이래 생각을 합니다. 역방향으로. 그러면 항상 그래왔듯이 어깨에서 사서 무릎에서 파는 게 아니고, 어깨에 사서, 아 맞지, 어깨에 사서 무릎에서 팔지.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물리는 게 개미들인데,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날아갈 줄 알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뻗을 수 있다, 급, 급락할 수 있다. 그렇게 내가 최근에 이야기를 했어요. 최근에. 그 다음에 어, 해외 지수하고 차트는 커플링으로 갈 건데 지금은 decoupling이다. 어? 지금 현재 차트가 decoupling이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커플링으로 갑니다. 전저점이 깼죠. 깨집니다. 깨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찌 됩니까? 쌍코피 터지는 게 아니고요. 이제부터는 진짜 bye bye bye. 진짜 보이던 사람이 안 보일 수가 있어요. 보이던 사람, 옆에 보이던 사람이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좀 조심하시고, 계속 올라가면 팔으라 그러잖아요. 계속 올라가면 팔으라고. 계속 올라가면 팔으라고. 그리고 제가 그 테마주 큰 게 있다 그랬는데, 그거는 그냥 홀딩 해도 돼요. 오천 원 가격, 예를 들어 지금 뭐 한 삼만 원 하면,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뭐 이렇게 하면, 지금 가격보다 주가가 빠지더라도 더 빠지면요, 추, 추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 주가 폭락 나올 때 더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제가 내 지인들 삐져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좋다, 내가 일 년, 일 년 육 개월, 일 년, 일 년 육 개월까지 지켜보라 그랬지? 그 뒤에 말을 하라고. 개미들은 여기서 사서, 예를 들어서 누가 추천해 줘서 여기, 여기서 이 가격대 샀어. 그래 이만큼 빠진다. 에이씨, 욕한다. 또 이만큼 빠진다. 죽일라 그러지. 사자마자 여기서, 어, 사자마자, 여기서 사자마자, 어, 이렇게 올라가기를 바라는 게 개미들이라. 어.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여기 사서 여기에서 사서 물려도 괜찮다. 이만큼 이만큼 올라가도 괜찮고 이만큼 내려가도 괜찮아. 신경 쓰지 마라. 어차피 이거 이거에 훨씬 그 이상 갈 거기 때문에 이대 이, 이 파동에 동요되지 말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뱉은 말 내가 압니다. 내 그 차트 내가 알고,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이라 그러는 거예요. 잘 듣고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시장 오늘부터 오늘부터 암울해질 수 있고, 카카오나 이런 것들 계속 내가 사라 그랬는데 지금 오늘 때문에 좀 밀릴 수도 있는데, 밀려도 먹고 나오는 사람은 재수겠지만 이거요 십일만 원 갑니다. 십일만 원 가는데 이거 지금 밀리더라도 LG에너지솔루션 마땅히 갔다 그래서 이거 오늘 전저 좀 깨겠네요. 셀트리온, 네이버 이런 거는 사놔서 손해볼 일이 없다. 손해 일 차 매집 구간이다. 틀림없이 말씀드렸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 하면 안된다. 틀림없이 말씀드려 놨습니다. 틀림없이 참고하시고, 오늘 시장, 이번 주 시장 많이 빠지면, 예를 들어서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 팁을 드릴게요. 현금 들고 있는 사람 일본 차트를 보면 됩니다. 많이 빠지면 이 저점을 깨지고 이천사백 포인트까지 온다. 그럼 콘돈 목돈 들어가서 대형주 잡으면 됩니다. 내 유튜브 안 봐도 됩니다. 이럴 때 현금 있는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 목돈 잡아가지고 한 삼 개월, 오 개월 기다리면 이 파동이 지나고 나면 올라가다 다시 뺍니다. 그래서 이 언저리부터는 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 언저리부터는, 이 언저리부터는. 그래서 여기까지는 쉬운 시장이니까 참고하시고, 참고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따끈따끈한 팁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서운하든 좋든 열심히 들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손해는 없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서 저한테 메시지가 왔네요. 어, 기본 그 해야 될 일은 열심히 했다, 수고했다, 조금 더 노력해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내 유튜브 방송 청취하시는 분들한테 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구독, 좋아요, 구독하기 싫으면 좋아요라도 한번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용기 내서 전화 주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더, 더, 더 친절하게 친근감 있게 다가가니까, 다가가니까 용기 내서 전화 주셔도 됩니다. 다음에 그 전화 주셔서 그 저 뭐 종목 상담한다 그러면, 어, 이 방송으로 본인들 종목을 올려서 직접 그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투하는 목요일이 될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